어, 작품을 어떻게 기획하게 됐는지, 어떤 의도로 제작하게 되었는지 네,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처음에 주희에게라는 영화를 생각하게 된 계기는 어, 뭔가 관계라는 게 참 어렵고 관계라는 거에서 사람들이 상처받고 서로를 헐, 헐뜯고 그런 모습이 너무 어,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이 관계 속에서 원망이라는 단어를 한번 화해와 연대로, 그리고 원망이라는 단어를 용서로 한번 바꿔보고 싶어서 이 영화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되게 많은 매체들에서 죽음에 대해서 다루고 있잖아요. 저도 그런 매체들 보면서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어, 그리고 특히 저는 죽음을 조금 의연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어, 되게 멋있다는 생각을 자주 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좀 이렇게 힘든 시기를 겪고 있었고 좀 외로웠을 때 계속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어떤 힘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에서 시작된 영화입니다.
제이십 회 전북 독립영화제 주희에게 화이팅!
제이십 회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고모 화이팅!
어, 일단 먼저 이 영화 가장 환하고 따뜻한 이 영화를 만드시게 된 과정에 대해서 감독님께서 먼저 간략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끼리 좀 짧은 <laughs> 회차 동안 한번 재밌게 찍어보자 해서 주변에 이제 친구들을 모아서 이제 아주 짧게, 이게 원래 삼 회차로 진행됐던 영화였는데요. 그 일월 달에, 작년 일월 달에 이제 찍고 편집을 하다가 좀 이렇게 빈틈이 많은 것 같아서 사월 달에 또 이 회차를 추가 촬영을 해서 이제 완성된 영화입니다. 좋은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저 나름대로 되게 의미가 있었고, 또 제가 <laughs> 하고 싶었던 모든 것들을 그냥 다 넣었던 <laughs> 영화여가지고 너무 애착이 가는 영화입니다.
가장 환하고 따뜻한 화이팅! 고모 화이팅!
굉장히 작고 짧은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냥 어느 한 순간 어떻게 정해진 하나의 우주나 개념이나 정해진 규범을 벗어나는 단 한 순간을 다룬 영화입니다.
어떤 기본적인 규칙들을 조금씩 뒤집어 보자는 의도로 시도를 해봤습니다.
제이십 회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구석이 행복해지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제이십 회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하나, 둘, 셋, 김밥 화이팅!
와! 제이십 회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건설 유니버스의 어떤 노래도 화이팅!
제이십 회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보이교사 화이팅!
김문진 화이팅!
화이팅!
이별의 화이팅!
네, 제이십 회 전북 독립영화제 화이팅!
화이팅!
말투 화이팅!